안녕하세요. 골프클럽 H의 윤예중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스 방지에 아주 탁월한 팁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자, 제가 경험해 봤을 때 아마추어 분들이 슬라이스를 내시는 원인은 많지만 가장 많은 이유는 백스윙 시에 너무 안으로 뺐다가 들어 올려서 밖에서 내려오면서 깎아치는 경우가 가장 많으신데요. 자, 이렇게 깎아치게 되면 아무리 강한 힘으로 쳐도 볼은 힘을 받지 못합니다. 자, 우리가 탁구를 칠 때나 볼링을 칠 때도 훅스핀을 먹이죠. 자, 그 이유는 더 강력한 볼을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더 강력한 볼을 만들기 위해서는 훅스핀이 필요합니다. 자, 아무리 세게 쳐도 안에서 밖으로 내려온 스윙으로는 강한 힘을 만들지 못하는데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백스윙 스타트를 밖으로 드세요. 밖으로 드신 상태에서 뒤로 넘긴 상태로 그대로 내려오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밖으로 들어서 안으로 감아치는 연습을 해보시면